안녕하세요. 오늘은 롤 배치를 보겠습니다. 챔피언은 저희 영혼 같은 배들스틱이고요. 훈수는 카톡으로 하십시오. baedon. 아, 롤 진짜 내가 얼마만이지 진짜로? 아, 원래 공휴일날 배치하는 거 아니잖아. 나는 근데 그게 이해가 안 돼, 얘들아. 주말에는 롤 하는 거 아니다. 나는 그 말에 공감을 못합니다. 왜요? 자, 그럼 물어봅시다. 주말에 공휴일에 롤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말해보세요. 잼민이들이 폭주한다. 그 잼민이가 상대편이면 어차피 내가 이득이잖아. 아이, 잘해보자. 진짜 낭만 없다, 낭만 없어. 옛날에는 어? 서로 채팅도 치면서 어, 했는데 참. 배돈님 원래 롤도 하셨음 유튜브에서 못 봤는데. 아, 배돈 롤 한번 검색해보세요. 저 대회 우승자예요. 어, 싸운다고? 나이스. 싸운다, 싸운다. 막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어, 나 끊겼어. 끊겼어. 물약 빨고, 물약 빨고. 오, 물약으로 살았다. 오, 오, 오. 아, 근데 이러면 정글이 말리잖아.
동숙님과 친구인 이유를 알겠네요, 형님.
살살해. <laughs> 살살 하자. 아니, 왜 저래? 아니, 병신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맞아 뒤질 거였으면서 뭘 물음표를 찍고 앉아있노. 맞잖아요. 어? 내가 간다고 달라졌나? 이미 처맞고 뒤질 새끼였는데. 살살 하자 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리신 씨벌 날라다니네 갑자기 또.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이거 조졌는데? 아, 잠깐만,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아, 야, 카이사 왜, 아, 뭐 하는데? 아, 미쳤다. 여기 티어 어디지? 애들 왜 이렇게 잘하는 것 같지? 지금 내가 너무 최약체. 지금 라인 육 렙이라서 지금 어디 가면은 나 터져. 그냥 이제 조용히 지금 정글 해야 돼. 오빠, 아, 저 맞았으면 넌 뒤졌는데, 진짜. 보여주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일단 리신은 칠백 원 땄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달달해. 오히려 내가 이득이야, 이러면. 맞지? 달달해, 달달해. 이 새끼 망 존나 보네. 봐봐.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걸 막네? 야, 잡아야 돼, 이거. 진짜, 이건, 이건 진짜 잡아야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노틸이라도 먹는 게 어디야? 저는 킬 누가 먹든 상관 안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top 솔kill. 야, 저거, 아, 저거 못 해주나? 야, 직스 궁 날릴 것 같은데? 좀 얍셉이 좀 쳐볼까? 카이사 오고 있긴 한데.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나 라인 좀 빨아먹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공 쓸라고? 아, 오케이, 됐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 대일. 이 병신 새끼 지가 인색인 줄 아나.
제압되었습니다.
와, 근데 나 롤 진짜 감 다 뒤진 것 같기도 하다. 맵 돌아가는 판을 모르겠다 이제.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저거 뛰어가라, 뛰어가라. 이거 뭔가 연장전 이어질 것 같다. 빨리 가야 된다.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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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연장전 하잖아, 연장전 하잖아.
적 더블 킬. 적이
아! 아! 씨. 정글 차이 너무 심하다. 반대. 아니, 요새 애들은 씨발 롤을 이따구로 하냐.
오, 나를
십오 분 써렌. 아니 이게 요새 애 새끼들, 요즘 엠지 새끼들이 이 끈기가 없는 게 롤 때문이야. 아니 뭐만 하면 십오 분 씨발. 아니 꾸역꾸역 해가지고 이결, 이길 생각을 끝까지 가지는 그 마음가짐이 중요하지. 에? 맞잖아요. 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남탓만 하고 이 새끼들 이거 어? 발전이 없구만. 발전이 없어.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너네 거상 아냐? 옛날 게임 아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거상의 광말구다. <laughs> 그게 뭐임 연세가. 유튜브 검색. 자, top 씨에스 반반, 미드, 미드 이기는 중, top, bottom 개 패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top만 살짝 역전의 기회를 준다면 가능성이 있다. 충분히. 아 잠깐만. 빼 빼 빼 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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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궁이 없었어. 미안. 구라였어. 이 씨발. 나 가는 중이긴 해. 가는 중이긴 해. 이 새끼 무빙이. 앨리스 여기 있다. 아, 아우, 아우, 개씨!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야, 그라가스 저 피로 나대는 거 좀 오버 아니야? 미드 싸운다, 미드 싸운다, 미드 싸운다. 아, 다 왔다. 네 명이다, 네 명이다. 씨발, 좆됐다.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오, 오, 맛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저래?
후반에 거상 얘기하니까 너무 윗연대 같아서 팀원들이 뭐라고 안 하네 크크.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일단 박을게. 일단 이거 박을 박는 거 아니에요 이거? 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역시 존나 맛있네. 천육백오십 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아쉽네. 아니야, 지금 지금 못 가, 못 가. 안 된다. 이거 못 간다. 이거 천육백오십 원 하고 가야 돼. 나서스 내려오고 있고. 어...
적을 처치.
조냐 있지롱. <laughs> 미드 더블 킬 났고 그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내가 아, 아, 분위기 갑자기 내가 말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거상의 광말구다.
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조냐! 네가 갈 곳은 여기밖에 없을 텐데. 일로 와, 이 새끼야. 거머리 새끼야.
현 시간부로 피들 고수는 광말구, 사이온 고수는 배돈으로 바뀝니다.
야, 광말구 사이온으로 다이아 갔다고요? <laughs> 근데 근데 존나 저 새끼랑 나랑 성격 극과 극 아니야? 나는 덩치는 근데 얍삽한 거 좋아하는데 덩치 크고 상남자만 해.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풀 컨디션으로 싹 다 때려박았다. 양념 다 쳐놨다.
형님 아까 광말구 사칭하면서 어그로 끄신 거 광말구한테 곤질러 벗습니다.
<laughs>
크크.
아...
승리.
말고 한번 해보자. 어, 잘 해보자.
예, 형, 그 뭐야, 만약에 우리 서로 똥을 싸도 더 격려하고 합시다, 형님. 어떻습니까?
아니, 그건 안 되지 말고야. 똥 싸면 욕 좀 먹어야지.
<laughs> 아, 알겠습니다. 똥 싸면 욕 먹는다.
팀원은 근데 욕하지 말자. 우리 둘이서는 서로 약간 이제 욕은 좀 하고 어, 잘하자고.
예. 알겠습니다. 예. 와.
진지하게 우리는 일단 야, 니 지금 배치 이제 처음이지. 나는 패승이야 지금.
아, 패승이에요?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이겨드릴게요, 형님. 해봤자 뭐 애들 뭐 다 뭐 골드다리 애들 만날 것 같은데. 만약에 좀 이렇게 형님이 원하는, 형님이 원하는 그냥 그런 동선으로 하세요. 괜히 막 저 막 시딩하지 마시고.
아, 걱정하지 마. 형 원래 그 뭐 니 도와주고 이런 거 잘 안 해. 야, 너네 거상 아니야?
아, 형, 아이, 그거 좀 하지 마요.
그지? <laughs>
와, 모르는구나, 애들. 거지상이 뭐야. 와.
천하제일 거상 모름?
야, 진짜 모른다 요즘 애들 진짜.
형님, 그 저 질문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어.
견우와 직녀가 만난 다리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오작교 이 새끼야. 나는 그건 알지 임마. 니 씨, 징검다리라 했다며. 어? 다 들었어 이 새끼야.
<laughs> 아, 그거 어떻게 아시죠, 형님?
막 그 바람의 나라 하면 다 나와. 비에고 top.
오케이, 확인. 아마 윗바위게 먹을 것 같아요.
광말구가 광말구가 딱 센스가 있구만.
형님!
어?
갑니다! 저 갑니다! 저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갑니다!
아유 씨볼.
아니에요, 형님, 괜찮습니다!
여보. 오케이 됐어. 아니 말을 하고 오라고 임마. 형님 임마 한참 전부터 형님 저 bottom 궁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해야지. 갑자기 씨발 형님 갑니다 갑니다 이라고 앉아있네.
<laughs>
어디로 가는지 말을 해 임마. 이 새끼는 진짜 이거 뭐 롤 할 때랑 똑같네 이 새끼.
제가, 제가 다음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거.
왜 처맞냐 니는 실버한테 임마.
어?
아
아, 쉴드 못 썼어요! 아! 아씨! 아, 너무 얕봤다. 아, 씨. 아, 플래시 쓸걸. 아, 집 갈 타임 못 잡았네. 아, 씨. 아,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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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주업.
형, 그 드세요, 형. 좋았다. Wow, wow, wow.
아니 말고 이 개새끼 존나 못하네.
저요?
아니 뭐 아가리도 무슨 뭐 다이아 어쩌고 저쩌고 염병 떨어놓고는 지금.
아, 형. 아, 형, 저 진짜 한타 때 다르다니까요, 진짜. 오늘이랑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야 실버 이다 임마. 어? 저 오른 임마.
실버 이요?
그래 이 실버 이한테 처맞고 앉아있냐.
<laughs> 아, 저도 이제 오랜만에 했으니까는. 아니, 근데 니달리 서포터 진짜 이거 뭐 이, 게임 이기겠다는 마인드가 아닌데요?
야 할 수도 있지 임마.
예.
냅둬. 니나 잘해 임마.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형.
야 오리아나 봐라. 지금 라이즈 씨에스 구십삼 대 백오십일로 개 패고 있네. 우리는 지금 오리아나 원툴이야.
형, 이런 거 그냥 시야 먹고 찔러 먹어도 되거든요?
자, 니가 좀 해봐라. 니 뭐 보여줘라 임마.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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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궁이 없어서.
어? 그렇게. 형 그럼 이거 갈게. 전령 먹을게. 지켜봐라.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보디가드 서 비에고 bottom. 이거 프리 전령이다 이거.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안돼 내 전령. 오케이 또 박는다. 이거 또 박는다. 오. 아
아, 형! 아!
안잖아 안잖아.
아, 형!
아, 안 죽어 임마. 안 죽어. 걱정 마.
어, 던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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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진다. 벨코즈까지 형 됩니까?
아 이거 존나 아픈데? 야, 좀 잡아봐. 야 해봐. 아유. 그렇지. 날아가서 딱 아우 점프로 찍, 찍어버리기. 아이구야 말구야.
형, 저 안 죽어요, 형.
니 거기서 살아나올 수 있나?
예, 근데 얘네 바로 갈 것 같습니다.
이 새끼. 아니 이 새끼 진짜
어, 형, 형, 형. 아, 오히려 좋아. 형, 봐봐. 형, 지금 바로 가. 바로 가요, 형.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형.
뭘 바론가 여기 루시안 있는데 임마.
진짜로. 형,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 뭘 집 잘라 먹어야 돼, 지금, 형.
아니 이 새끼 존나 해주는 척 하지마. 존나 역겹네. 자기 한쪽에서 개트롤 해놓고 하는 말 내가 어그로 다 끌어줬잖아.
아니, 진짜, 진짜.
상황이 씨발 안 나오는데 뭘 해 임마.
아니 실버한테 처맞고 있질 않나 이 새끼.
형 그래도 제가 오른보다 킬은 많아요. 데스도 많긴 한데 아니 뭘 자꾸 하려고 해서 그런가 지금?
뭘 하지도 않았잖아. 떠먹기만 하고 임마 솔킬을 땄나 뭐랬노?
아 지금 제가 그냥 너무 급한 것 같아요 지금. 천천히 할게요 지금. 이 렙 차나네 오른이랑 조졌네.
아니 근데 야, 사이온의 장점이 뭐야? 사이온은 뭐가 좋은데?
예, 사이온이요? 그냥 약간 좀 씨씨기? 씨씨기 많이 넣어, 넣어주는? 이게 저는, 저는 이제 딜을 넣는 게 아니라 이제 좀 앞에서 좀 이렇게 씨씨기 좀 이렇게 딜 좀 각을 좀 잘 해주는. 본티어 게임 할 때는 이렇게 딜러가 협조 안 해주면은 못 이겨요. 이게 탱으로서의 그 한계가 있어요.
<laughs> 그건 맞지, 그건 맞지.
형 저 그러면은 저 다음 판부터 그럼 저 딜러 할게요 그럼. 제이스.
제이스 할 줄 아나?
아니 그럼요. 차라리 그냥 제가 딜을 넣어서 그냥 이긴다는 마인드로 할게요 그러면.
버릇이 거지상의 디오카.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봐봐요. 딜량 저 지금 이 등이에요 형님.
실버이 탱커 상대로 라인 이게 맞냐?
저 딜량 이 등. 이거는 문제가 있다니까요 형님.
그냥 오리아나 빼고 다 병신이 아닐까 말고야? 형님 말구 유기하시죠? 아, 근데 이 새끼, 아니 나 이 새끼한테 버스 탈 줄 알았는데 버스가 안 되네.
아 형님 유기하셔도 됩니다. 예. 아니 저랑 해서 만약에 버스가 안 될 것 같다 하시면은 그냥 바로 지금 당장 유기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전 제이스. 저 제이스 잘하거든요. 진짜 확실히.
알았어.
제이스로 플랫 첫 플랫 찍었던 사람이에요 진짜로.
오케이. 아, 한 번 더 믿어봐도 되겠나?
예.
오케이.
제이스로 그냥 바로 그냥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제이스로.
오케이.
아 형님, 아 저 저 사이온으로 그냥 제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laughs>
아... 정글이 저 말을 들었다는 건 카정을 올 수 있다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샤코 원래 저만 된다 이거?
그건 맞아요.
야 왔다, 샤코 왔다. 아 씨발!
제발 형 제발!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는 빠른 성장밖에 없다. 어차피 초, 초반갱은 샤코 못 이겨. 아, 빨리 이거 흡혈 찍고.
네 맞아요. 육 렙 찍는 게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 넌 죽어. 죽어야지. 샤코인데 앞에서 나대면 죽어야지. 말구야 좀 해줘라. 네 솔킬 좀 따는 거 보고 싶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이 씨벌년아. 아이
저 친구가 잘하네요. 예, 저 친구 잘해요. 예, 괜찮습니다.
그런
이 정도 괜찮습니다.
실버 삼이다 저 새끼. 이 개새끼야 좀.
형님 괜찮습니다. 예, 족밥이에요. 운도 족밥입니다. 어차피. 어차피 한타 때 형님 또 제가 또 저 클래스 다르게 또 플래티넘의 한타와 또 실버가 그래 한타 다르지 않습니까?
이 새끼.
형님 걱정하지 하덜덜 마세요. 어차피 어차피 한타 때 다릅니다. 예, 한타 기여도에서 달라요. 어차피 이 형님 이 게임 어차피 한타 게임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전 의미 없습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형님. 루시안 더블 킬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제가 다 탱킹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멘탈 부여잡으십시오.
적을 당했습니다.
나이스! 고구마 나이스! 형님 저희 살아나고 있습니다 형님. 형님 지금 바로 top gank 바로 오시면 저요?
니는 아니 니는 어 니는
저 지금 저 지금 살아나고 있어요 형님. 형님 지금 바로 top gank 오시면 형님 바로 형님 문도kill.
믿고 간다. 믿고 형 좀 버려다 이것도 안 먹고 간다. 가자! 형 지금 간다!
으아 가자!
형님 뺍시다. 형님 이게 이게 아니 아니 아니다. 어. 형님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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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먹을게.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씨 상대 궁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씨.
제가 먹었습니다. 형님 방금 번에 이 갱킹으로 제가 이제 문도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형님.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보자. 잘해보자. 이길 수 있다. 끝까지 하면 이겨. 버티면 이겨.
예, 형 충분해요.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썰에 놀러오는데요 형?
반대 눌러.
구제는 효과가 없나 봅니다.
예, 바로 눌렀습니다.
집중하자. 나 거상의 광말구 해낸다.
아,
아, 닥쳐 이 개새끼야, 닥쳐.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거 자리 잡아놔야 돼.
야, 여기, 여기, 여기 와드 있잖아. 니 와드 타고 씨발 한번 박으면 아, 못됐다.
가는 중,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안 됐나?
트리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키는 쪽으로 했어야 됐나? 루시안이 제일 잘 커가지고. 아,
아, 문도 씨발 존나 세네. 아.
문, 문도가 셌습니까 형님?
<laughs>
아,
아니 씨발 광말구 얘랑 이거 왜 자꾸 지냐고. 아, 왜 혼자 할걸. 아, 나.
예, 그 뭐야, 그 제가 그 뭐야, 루시안이 제일 잘 크지 않았습니까? 제가 루시안 계속 맞아줬어요 앞에서. 예.
아니 맞아주는 게 잘하는 거냐? 말구야?
그러면은 다음 한타 때 제대로 합시다. 예, 다음 한타 때 그러면은 형님이 원하는 그림으로 할게요. 아, 제가 형님 궁각을 만들어 드릴게요.
말구야, 내 방에서 니 대리란다. 이 정도 맞나 이거?
<laughs> 아니, 저는 지금 너무 오랜만에 했어요, 형님, 진짜. 저는 지금 너무 오랜만에 해서.
말구 방송 시청자분 제보에 따르면 은채라는 분 버스를 오지게 탔답니다 행님.
말구야, 니 듀오만 해서 키워, 키웠냐?
아니요, 저 솔랭이에요. 저 솔랭 전사입니다, 형님. 예, 듀오 아니에요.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하는 거지, 듀오는. 티어 올릴 때는 솔랭했어요, 저는.
열 판 하면 듀오 몇 판 했어?
열판 하면 저 열판 혼자 하죠. 최근 전적 보시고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최근에는 그냥 심심할 때마다 하는.
늘 심심했나 보네 말구가.
늘 심심했나 보다는데? 어? 늘 심심했냐?
제대로 했을 때는 이제 그 늘 솔랭 했을 때는 이제 한 이 년 전, 삼 년 전.
<laughs> 그러니까 이, 삼 년 전 말고는 전부 이제 듀오를 했다는 거네?
늘 심심했죠. 예, 늘 심심했죠, 그때는.
이 개새끼야!
<laughs>
이 씨발년 이거! 야! 야! 이 진짜! 바로 쳐도 되겠다.
이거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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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거, 아, 먹는 거 맞나, 이거?
아니 닥쳐. 야, 닥쳐.
아, 이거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왜?
나이스. 형님, 강타 쓰셔야 돼요. 아리 있어요. 아리, 아리 이쪽에 있어요.
없어, 없어. 공사 없어.
오케이, 나이스. 됐다. 오케이, 이제 그냥 방어. 무한 철벽 방어, 그냥.
이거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나이스. 좋아. 코그모 나이스.
야, 용.
오케이, 형 욕먹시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얘네가 던졌다.
루시안 아직 안 죽었어. 루시안 개피로 살아있다. 나 스마 없다.
확인.
야, 근데 이번 이제 롤이 좀 많이 바뀌었네. 뭔가 이게 티어가 병신들 많아서 그런가? 개발료도 역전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가자 씨발.
나이스. 깼는 끝났다.
야, 이걸 이기네.
아, 나이스.
아니 광말구 이 새끼 진짜.
좋았다. 와, 형님 궁, 형님 궁 대박.
아니 아니 니는 뭐가, 니 뭘 대박인데?
형님 궁 대박이었어요. 야.
아니 뭘 하는데?
저요? 저 씨씨기 형님. 저 씨씨기 막 넣었잖아요. 형님 궁 대박. 저, 저 씨씨기. 형님 딜각 딱 이쁘게 딱 뽑아드렸잖아요.
진짜 이 새끼 대단한 새끼다.
제가 시켜드렸잖아요.
과거 회상 겸 배신함하죠.
그래, 리신 안 간다. 형이 시즌 투 때 리신 한국 사 등이었다.
네. 어떤 거요? 랭킹이요?
어.
실력으로요, 형님?
아니?
판수로요?
Yes.
아하, 기대하겠습니다, 형님.
오케이.
패배.
형 다시 여기 장작도에 넣어놓을게. 그냥 배치는 한번 보러 왔는데 역시 롤은 이게 내가 할 게임이 아니다 이제. 말고야, 니도 이제 남은 두 판 배치는 봐야지.
예, 형님.
형은 갈 테니까 배치는 봐라.
아니요, 저는
티어는 찍어놓고 가라. 알겠지?
예, 형님 고생했습니다.
형 자러 갈게.
예, 형님 고생했습니다.
어, 고생했어. 롤은 예 다시 다음 시즌까지 쉬겠습니다. 예. 푹 쉬고 또 이제 즐거운 모습으로 봅시다. 예. 다들 잘 자요.